저도 비슷해요, 형님하고. 난 삼남 삼녀, 저번에 말 못 드렸지만 삼남 삼녀 막내였고,
아, 네, 네,
그 아유 그 이상의 그런 게 있어요.
네,
저는 그래서 그 마음을 그 누구보다 아니까 나는.
네. 네. 저의 힐링을 만들어줄 장소를 소개합니다. 여기 지금 냄새 봐요. 이거 새, 새 집이에요. 와, 여기 <laughs> 침대가 이쪽에 있어. 오, 어우, 야, 어우, 야, 자쿠지가 여기 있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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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야, 이거 대박이다. 저쪽 좀 봐요. 저쪽 봐. 여보, 저쪽 좀 봐요. 세상에. 이거 봐봐. 저 봐, view 보여요?
음.
야, 저 밭 갈아놨네. 여기다가 메밀 심으려고 그러나? 이거 원래 여기 초록색으로 쫙 메밀 밭이에요. 지난번에 왔을 때 너무 반해가지고. 야, 여기 또 아침에 또, 야, 여기 또 아침에 완전히 이것도, 야, 풍경이 다르겠네. 여기는 어떻게 이렇게, 야, 이불도 만져봐요. 완전 이 면 너무 좋아. 이게 뭐야? 메밀 베개구나. 어, 내가 행복한 거?
음.
그럼 오늘 저녁에도 내가 하고 싶은 거 해도 돼?
프로젝트.
그럼 이따가 내가 하고 싶은 거 할게. 저기 식사 먹고 와가지고
그 뭐 하실 건데요?
저기 저거 카페 가가지고 저거 먹어야지. 그 뭐지? 우리 지난번 메밀 그 빙수.
메밀빙수?
그래.
아.
와, 이거 뭐냐? 아, 이 안에서요?
어.
응, 응.
아,
언제 또 이렇게 또 장식을 싹 바꾸셨어요? 와.
야, 완전 크리스마스. 이거 미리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진짜. 네. 아니, 그날 왔던 거하고 또 다르네. 이렇게 다 그 그때 왔을 때는 트리가 없었는데 트리 장식을 하니까 너무 이쁘네.
계속 한없이 바꿔
계속 뭘
야,
바꿔줘야죠.
바꾸시는 것
응.
이거 봐봐.
같아.
근데 이게 직원들이
와.
얼마나 뿌듯할까.
저 커피 만들고 빵 만들고 하면서도, 그치, 전부 다 사, 어.
와. 이것까지 같이 하시는 거예요? 정말 <laughs> 일 많이 하신다.
이거는 정말 아, 얼마나 얼마나 뿌듯할까.
이거.
근데 식사 해가지고 아직 못 끝내서 차 한잔 하시죠.
아, 예, 예. 네네. 이거 보세요. 너무, 너무 예쁘죠?
<laughs> 야, 이거 옛날 감성 아니냐?
그니까요.
사, 딱 사 년 일 개월 전에 되게 크게 쓰러졌었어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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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것도 스트레스로 해서 줬어요.
쓰러.
병원에 내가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. 근데 큰 병원을 가야 되는데 되게 씩씩해 보이지만은 또 마음적으로는 힘들 거고, 그래서 여기 왔을 때 형수가 건강해야 또 형님이 <laughs> 또 하니까 오늘
아, 맞아요. 맞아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,
그쵸.
어,
예.
너무너무 고맙네.
오늘 아마 형님이 조금 형수님 영양제를 오늘 좀 처방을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아유, 야. 영양제를.
어.
<laughs> 왜냐면 내가 해준 게 없어서 우리 와이프한테 내가 나 선택하고 너무 고생 많았고 정말 힘든 일만 많았는데 평생 진짜 이만 변치 않고 어려웠을 때 지켜준 거 너무 고맙고.
음. 음.
에?
저는 빠져드릴게요. 형님이 뭔가 하나 준비하시는 거.
어?
어? 에?
뭐야?
<laughs> 어머머머머.
헐. 아, 왜 이러나 했네, 나는 촬영을. 왜 이렇게 촬영을 하나. 아, 웃겨, 진짜. 뭐야. 우와. 웬일이야, 웬일이야.
너무 이쁘지 않냐?
어.
좀, 좀 약간 우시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?
<laughs> 본인 눈, 본인 눈을 보세요.
아, 저는 어떤데요? 참 아무렇지도 않은데요?
아. <laughs>
이게 캐논 바헬벨이에요, 여보.
아.
내가 예전에 제일 처음 피아노 배울 때 연습했던, 아, 진짜 이벤트 중에 최고인 것 같아.
어. 아. 아니, 나는 왜 자꾸 저기서 촬영을 하시나. 그래서, 아, 그냥 <laughs> 기록을, <laughs> 기록을 남기시나 보다 했는데.
<laughs>
<laughs> 아니, 그러면은 대표님이 한 얘기가 사실이 아니야? 아니면 실, 실화야?
사실이지. 진짜 고생한 분이셔.
연, 연기자 섭외하신 거예요?
아니야.
아니면은 시, 실제 대표님 맞으세요?
아니야. 실자 이거 직원분들하고 같이 일궈낸. 아,
<laughs>
정말 좋으셨어요?
정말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아, 진짜. 아.
아니, 뭐야, 어, 어, 어,
<laughs> 네.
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프로포즈 대신하는 느낌으로 <laughs> 그 느낌으로 제가 엘가의 사랑의 인사를 준비를 했어요.
아이고, 예. <laughs> 아, 정말 좋아합니다. 네.
잘 안 했죠? 아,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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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이고.
마지막으로 들려드릴 곡은 제가 제목을 말씀 안 드릴 건데 들으시면 바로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우리 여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.
결혼식 때 생각난다.
음, 우리 결혼식 때 여보 행진곡. <laughs> 고맙습니다.
웬일이에요. 감쪽같이 속았어요.
저희 와이프 울었네. 웬만하면 안 우시던데.
와, 대표님이 정말
네, 네, 네. 저 와이프 웬만하면 안 울어요.
어, 진짜 저 상상도 못했거든요?
<laughs> 아이고, 고맙습니다.
귀여워.
아이고, 예. 아이고.